31살 남자입니다. 5년 전 대학교과 친구들과 스타트업을 만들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우리도 돈 한번 벌어보자고 시작했는데 현실은 녹록치 않더라고요. 2년 동안 손가락만 빨았죠. 그러던 중 소개팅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는데요. 이것이 대박났습니다. 이제 돈 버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돈이 엄청 들어오진 않더라고요. 아무리 잘 돼도 대기업에 다니는 친구들보다 못 벌더군요. 그러던 중 저희와 비슷한 소개팅 어플리케이션을 만든 업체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현재 받는 연봉의 1.5배를 줄 테니 자기네 회사로 오라는 거였습니다. 말로만 듣던 스카웃이었습니다. 내가 이 정도인가? 감개무량했습니다. 하지만 함께 5년을 일한 친구들을 배신할 수 없어 거절했습니다. 거절한 그날 한 친구가 모두를 모아놓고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5년을 울고 웃으며 함께한 친구들아, 미안하지만 나는 먹여 살려야 할 아내와 아이들이 있단다. 내가 이렇게 일해서는 우리 가족이 지붕도 없는 곳에서 손가락을 쪽쪽 빨면서 살아야 될 판이야. 미안하지만 너희들에게 말한다. 나는 떠난다. 잘 있거라, 친구들.
네, 친구는 돈을 많이 주는 회사로 떠났습니다. 친구가 떠난 후 남은 친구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각자 컴퓨터 앞에서 밤낮 할 것 없이 열심히 총싸움을 하는 모습을요. 소개팅 앱이 대박난 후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은 채 현 상태만 유지 중입니다. 더 이상의 발전은 없을 것 같아요. 돈도 더 오르지 않겠죠? 친구들과의 의리를 위해 남기를 택한 저, 현실적으로 생각을 바꿔야 할까요?
네, 굉장히 고민되는 느낌이었어요.
네, 네,
아, 듣기만 해도 굉장히 고민인데, 저도 이제 뭐 옛날에 같이 하던 친구들도 생각이 나고, 그 친구들 중에서 잘 되고 뭐 이런 친구도 있지만 또 아닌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들을 생각했을 때도 뭐 생각이 나고. 그리고 이 스타트업 얘기를 했을 때 성장하는 그 기쁨, 나도 함께 성장하는 기쁨이 있다고 하셨었는데 그런 걸 또 같이 했던 친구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버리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 한 명이 버리고 떠난 걸 보니까 이제 열심히 총만 쏘고 있고 <laughs> 네, 그러고 있는 걸 보면은 좀 마음이 좀 그럴 것 같은데, 하지만 내 미래가 중요하잖아요. 내 미래도 중요하잖아요. 그 사이에서 어떤 결정을 해야 될지.
5년을 해봤으면 충분한 경험을 했을 것 같고요.
네.
예술 작품 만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네, 결국은 현실하고 맞닿을 수밖에 없는데 저는 그 떠나간 친구, 그 친구는 이제 가족이라는 뭔가 생계를 책임져야 되는 책임감이 또 친구들과의 동료의 의리도 있지만 뭔가 내 가정을 챙겨야 되는 책임감이 또 있다 보니까 저는 떠나간 친구의 마음이 좀 이해가 되고요.
네네네. 네. 충분히 이해는 되죠.
예, 충분히 이해가 되고 다만 이제 이 친구도 5년 정도 이렇게 일을 했고 남은 친구들도 이렇게 뭔가 매너리즘에 좀 빠져 있는 상태라면은 이제 어느 정도 본인의 성장을 위해서 한 번 더 도약을 해야 되지 않을까.
네네네. 오.
과감하게 이 소개팅 앱을 접고 신규 프로젝트를 하든지 아니면은 뭔가 이제 나도 이제 현실과 타협을 해서 뭔가 나의 경제적인 안정성도 추구해야 되는 나이가 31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그쵸? 31살.
읽으면서.
네, 저도 그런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은. 네, 뭐, 5년 정도 했으면 이제, 성공과 실패를 좀 경험을 했으니, 그걸 발판 삼아 이제 조금, 이제 배웠겠죠.
네네.
이 안에서도 좀 룰이 필요하고, 체계가 좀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아마 했을 거예요. 그걸 발판 삼아 또, 새로운 아이디어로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제안을 받는 경우가 되게 흔치 않은 일이잖아요. 연봉의 1.5배를 줄 테니까 들어와라. 이 부분은 어쨌든 이분의 역량을 인정받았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쪽에 좀 끌리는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
네.
거절을 이미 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다시 연락해가지고 1.3배라도 가겠습니다. 이럴 수도 없는 거잖아요. <laughs> 사실 그것도 되게 그럴 수도 없는 상황인 거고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1.3배.
그래서 아니 저라면은 솔직히 그만할 것 같아요. 저도 저라면 그만할 것 같아요. 저도 뭐 처자식이 있고 너무 이해가 되는 상황인데 제가 이런 경험을 안 해봐서 왈가왈부를 못 하겠어요.
네.
왈가왈부 못 하고 이미 떠나간 버스가 있어서 대안이 없는데 갑자기 그만두세요. 이것도 말을 못 하겠는데요. 다른 기회가 온다면 저라면 떠날 것 같아요, 솔직히. 예, 어떻게 새로 말씀하셨듯이 성장이 안 되고 이제 매너리즘 빠지는 단계라면 그 상태에서 스테이 된다 그러면 그거는 정말 자멸한 길로 갈 수 있으니까요.
지나간 버스는 다시 잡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뛰어가서 택시 타고 잡을 수도 있겠으나, <laughs> 네, 잡을 수는 있겠으나, 글쎄요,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쉽지는 않을 것
<laughs> 네.
제 친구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서 되게 공감이 되면서 읽었는데, 제
같은데. 음,
예.
친구는 이제 모바일 게임을 만들었었는데 이제 그 친구 처자식이 다 있는 상태에서도 이제 동료들끼리 모아가지고 한 5명에서 시작을 했어요.
네네.
그래서 모바일 게임을 만들었고 이제 유명 퍼블리싱 회사를 통해서 런칭까지 했어요.
완전 비슷한 내용이네요. 예. 오, 예.
근데 게임이 인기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돈이 많이 안 들여서 지금은 헤어졌죠, 다시.
음,
헤어졌는데 결국은 게임을 하나 런칭을 다 해봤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지금은 경제적인 사정을 위해서 이제 좋은 회사들 다 들어갔어요. 이제 스카웃 개념은 아니지만 그 게임을 하나 다 만들어봤다라는 경험 자체가 일반 게임사에서 되게 높게 사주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다 가서 일단 자기의 직무에 맞춰서 지금 일들을 하고 있는데 아마 5년 뒤에 또 다시 이 친구들 만나지 않을까.
음. 음. 아, 잠시 떨어져
음.
예, 맞습니다.
있는.
음,
충전을 위해서.
그것도 괜찮은 개념이네요.
네네네.
네.
그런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 각자 떨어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야.
예, 예.
근데 이게 지금 친구들이 한 명씩 한 명씩 좀 스카웃이 되고 있는 분위기잖아요.
인지도가 있어서
그렇죠.
그게 이제 개발자들이 누군가 이런 걸 아마 서칭을 했을 것 같고요.
네.
서칭을 하고.
빼간다기보다는, 네.
실질적으로 이 정도 사이즈면은 팀으로 아예 데리고 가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렇죠.
문득 생각나는 게 이 친구들이 다 의리를 위해서 다 제안을 받았는데, 아니, 다
우리를 다 데리고 가줘! <laughs>
한 명만 갔어?
몰래 한 명씩 제안을 받았는데,
한 명만.
아.
아, 나는 못 가겠어, 나는 못 가겠어 한 거 아닐까요?
근데 한 명만 난 갈게 한 거야?
그쵸, 그 중에 한 명만.
아. 나쁜 사람이네요.
아, 그러네요.
<laughs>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럴 때? 그래도 가야 되나요? 나쁜 사람이라도?
아니, 그건 농담이었고요. 본인의 선택이 뭐 나쁘다 막 뭐
아, 네.
처자식이 있기 때문에 절대 비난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없어요. 뭐, 네, 비난할 수 없어요.
그럼요.
네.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지금 이분들이 매너리즘에 빠진 것처럼 보이는데 열심히 총을 쏘다가 갑자기 번뜩 하면서 뭔가 떠올라서 또 뭔가 이렇게 할 수는 없을까요? 지금 이미 뭐 한 번의 성공을 맛본 상태잖아요.
그러려면 이제 경제적인 상황이 뒷받침이 좀 한 번은 돼야 될 텐데, 그럼 예를 들어서 뭔가 투자를 받는다든지 뭔가 시도를 해볼 수 있는 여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여력이 없는 상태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그쵸. 아, 그래요? 이 상황이 어느 정도까지 갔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1.5배를 주고 연봉 1.5배로 흔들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매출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보여지겠죠.
흔들릴만 하지 않나요? 1.5배면?
이 친구는 대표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런가요?
네. 느낌상으로 읽어봤을 때는 만들었습니다라는 말을 쓸 정도면은 이 5명을 이끌어가는 리더 같은데, 네.
호성님이 보시기에는 이제 현실적으로 굉장히 다시 으쌰으쌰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지금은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과장님도 비슷한 생각이신가요?
네, 뭐 회사를 차렸으면 수익을 내야 되는 게 우선이죠. 근데 네, 뭐 의리도 좋고 뭐 좋지만 네, 이 정도 상황이 됐다고 보면 빠른 판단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또 결론은 나왔네요. 이제
갔다가 다시 모이자.
그쵸.
네.
잠시 예, 노래가 갑자기 생각나네요.
네.
잠시만 안녕.
예, 잠시만 안녕도 생각나고.
예, BGM 깔리고 그러면 재밌겠네요, 되게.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도대체 무슨 세대예요?
다시 만나기 위한 <laughs> 이거 아, 그래요?
<laughs> 어떻게 그 노래가 돼요? <laughs>
뭐 많이들 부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다시 만나기 위해서 약속하고 잠깐 헤어졌다가 뭐 H.O.T도 다시 만나듯이
네.
네, 그렇게 아름답게 결론. <laughs>
<laughs> 또 너무 90년대로 갔나요?
네.
은행에서 일하다 얼마 전 한 금융 IT 스타트업으로 이직한 5년차 직장인입니다. 은행에서 꼬박꼬박 과장님, 차장님, 부장님 했는데 이직했더니 같이 일하는 직원들을 제니퍼, 줄리앙, 피카 등으로 부르라고 하더라고요.
이곳이 한국인지 미국인지. 중요한 건 저보고도 영어 이름을 정하래요. Oh my God. 31년 동안 한국 땅에서 살아온 토종 한국인에게 영어 이름이라니. 웃으며 그냥 한국 이름으로 불러주시면 안 될까 했는데 거절당했습니다. 회사의 방침이라며 안 된답니다. 그날 저녁 친구들과 모여 앉아 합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제 이름이 하땡비인데 애들이 줄여서 합이라고 부르거든요. 평소 듣던 별명이라 누가 제 이름을 부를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얼굴에 토종 한국인 써있는 분께 줄리앙이라고 부르려고 하니 팔에 소름이, 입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부르지 못하고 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어쩔 수 없이 이름을 불러야 하는 순간이 생기더라고요. 도저히 오글거려서 영어 이름을 내뱉을 수가 없는데 저 어떡하죠?
아, 네. 굉장히 오글거림을 못 견디시는 분의 사연이었고요. 줄리앙, 피카, 제니퍼 이런 분들이 이제 차장님, 부장님 그런 분들이 다 이렇게 불러야 되는 거죠.
예. 예.
이거 일단은 영어 이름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나눠보자면 굳이 영어 이름을 부르는 이유는 아마도 그 수평적인 뭔가 그런 관계겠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어떤가요?
맞아요. 그러니까 기업에서 사실은 하려는 노력이죠. 뭐 청바지를 입는다거나 복장을 자유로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떻게든 뭐 이름을 부르면 직급을 안 부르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부장님 하는 것보다는 뭐 추부장님 이것보다는 뭐 피카츄?
피카츄?
이거 어쨌든 뭐
<laughs>
피카.
피카 이렇게 해도 되겠죠. 예.
추씨 부장님이신데 이름이 피카면 피카츄네요.
그렇죠.
예.
예, 예.
피카가 아니고.
예.
물론 뭐 똑같이 부르진 않겠지만은 뭔가 그러면 뭐 재밌고 이제 오히려 좀 더 자연 부장이라는 어떤 뭐 차장 나보다 상위 직급에 대한 또는 하위 직급 뭐 무슨 님 뭐 하위 직급 뭐 무슨 대리 하는 것보다는 이름 부르면은 오히려 그 이름에 좀 더 신경이 쓰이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람이.
<laughs>
네.
그거 확실할 것 같아요. 부장님인데 피카츄 이러면은 서로 굉장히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만큼 <laughs> 그런 것 같진
쉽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않고요.
<laughs>
예, 예.
저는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한데 <laughs> 어떤가요?
아,
영어 이름.
저희 회사가 영어 이름을 쓰고 있거든요. 정말 이 회사랑 똑같아요.
어떻게 되시나요, 영어 이름이?
과장님 뭐라고?
네, 저는 줄리예요.
줄리.
네, 다 영어 이름 대표님부터 스티브, 네, 그냥 영어 이름을 부르는데 쉽지 않은 게 정말 처음에는 그냥 영어 이름 부르는 걸로 그렇게 정해져서 이제 공지가 되고 영어 이름을 다 부르는데
줄리.
바뀐 거예요, 이렇게?
네, 처음에는 직급을 불렀었어요.
아, 와, 그러면 진짜 <laughs> 어려우셨겠네요, 다들.
예, 예. 예. 갑자기 대표님을 스티브라고 불러야 되니까. 예.
네. 제라드도 아니고 뭐 갑자기.
캡틴이라고라도 부르지.
<laughs> 잡스도 아니고.
예, 처음에는 그렇게 했는데, 점점 님자를 붙이게 되더라고요, 직원들이. 이제
어.
스티븐 님 이거네요. 예.
상사한테 자기들 이제 동료들끼리는 그냥 이름을 부르는데 줄리님 이렇게 되고 <laughs> 예, 부하 직원들이 점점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오히려 그 상급자분들은 시니어분들은 잘 이거를 잘 따라서 뭐 재밌게 하시는데 주니어분들은 오히려 더
네네.
맞아요.
불편해해서 제발 대표님만이라도 대표님이라고 부르게 해달라.
오. <laughs> 대표님을 대표님이라 부르지 못하고, 어?
정말 실제로 그런 의견이 있었어요.
아, 네.
그래서 이 설문조사를 했었거든요. 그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어,
그래서 지금은 지금 조금 이상한데요. 정말 님자를 붙여서 하고 있어요.
네. 다 그렇게 됐어요.
네, 줄리님, 스티브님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 안에서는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냥 다 서로 이거를 인정하게 되는.
네네.
어, 줄리는 근데 어떻게 짓게 되셨어요?
제가 어렸을 때 영어 과외 처음 해준 그 외국인 선생님 이름이 줄리였어요.
네. 아, 아, 그래요.
네, 네. <laughs>
진짜 갑자기 이렇게 영어 이름 지어야 된다고 하면 참
네.
음,
어려울 것 같네요.
그러니까 저도 그 이전 잠깐 이제 있었던 직장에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뭐 줄리님 영문 성명 앞 영문 이름 앞에 님자를 붙여서 다 그렇게 아예 했었었어요.
네. 어,
했었어가 아니라 그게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되는 문화였고요.
네.
근데 여기 좀 재밌는 게 그렇게 되면 정말 수평적 문화가 될 줄 알았는데 이미 다 직급 다 알고 이러기 때문에 오히려 더 또 직급 높은 사람들은 다 그냥 그게 다 드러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좀 슬픈 현실은 영어 이름과 한국 이름을 동시에 또 다 외워야 되는.
음.
야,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한국 이름은 또 안 부르기 때문에 잘 몰라요.
맞아요.
오.
그래서 뭐 누가 전화 와서 뭐 누구 좀 뭐 바꿔주세요 그러면은 그 이름을 모르는 거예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영문 이름은 아는데 진짜 그 이름을 몰라요.
아, 어.
그래서 아직도 그
그럼 여기 혹시 성우 부장님 누구시죠? 막 이렇게 예, 찾아야 되는.
몰라요. 예, 몰라요. 예. 그래서 좀 그런 것도 있어요. 예.
어, 이거 부작용이 많, 네.
실제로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택배 같은 거, 예를 들어서 택배 기사가 왔어요. 그러면 존슨 씨 어딨냐고 하는데 실제 이름은 명석인데 아무도 명석이라고 안 불러.
네네. 네.
그럼 이제 인사 담당자는 아는 거죠, 이제.
그렇죠.
아,
명석이란 사람이 우리 회사에 있었나? 근데 다들 또 중요한 거는 나는 회사에서 존슨이야. 근데 우리들끼리 얘기하다가 어? 너 그 회사 다녀? 아, 너 그 회사 다녀? 그러면은 또 얘기하다가 야, 근데 니네 회사에 명석이라고 있잖아.
어, 네.
박명석. 아니요? 누구 얘기하는 거죠? 걔 어느 학교고 나오고 어떻게 뭐 하는 애?
어.
존슨? 존슨? 박명석! 박명석이요? 그런 사람 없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회사는 그 중간을 씁니다.
중간은 또 뭔가요?
음,
영어 이름과 호칭을 동시에 붙입니다.
어,
박명석 과장이었어요. 그러면은 톰 과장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럼 부를 때도 예를 들어서 톰 과장님. 물론 하지만 여기도 조건은 부장님 말씀하신 대로 본명은 따로 외워야 됩니다.
어,
음, 맞아요.
명석은 모르네요.
명석도 알아야죠.
그러니까 톰 방어, 예.
명석도 알아야죠. 택배 오면은 예, 그럼 이제 인턴과 사원만 힘든 거죠.
<laughs> 저도 좀 재밌는 경험이 지금 회사에서는 저희는 회사에서 지금 한국 사람들끼리는 이제 직책을 불러요.
네.
뭐 부장님, 차장님 뭐 이렇게 하는데 재밌는 거는 해외, 저희도 외국계 기업이니까 해외랑 또 얘기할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해외 분들이랑 할 때는 다 이름만 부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 분들도 물론 이제 영어 이름 갖고 계신 분들은 있긴 한데 보통 한국 이름을 그대로 다 쓰거든요.
음. 음.
우리나라에서는 뭐 무슨 뭐 임원분, 뭐 임원님 무슨 뭐 상무님, 전무님 이렇게 부르는데 해외에서는 그 사람 이름을 불러야 되거든요.
음.
아, 무슨 상무님이 저한테 말해서 제가 말해요. 이렇게 말하면 못 알아들어요. 누가 이렇게 했어. 뭐 예를 들어 철수다, 뭐 김철수가 전무님 이름이에요.
<laughs> 네.
김철수 전무인데 한국에서는 그 전무님, 김철수 전무님, 김 전무님
음.
꼬박꼬박 다 해야 되는데.
이러는데 해외에서는 아, 철수가 그랬어. <laughs> 막 이래버리니까
맞아.
네 친구야?
그래야죠.
뭐 이렇게.
예, 같이 있을 때도 전무님 앞에 계신데 아, 철수가 그때 나한테 말했는데 이렇게 말을 해야 되니까 힘들더라고요.
음,
예.
이거 좀 어려운 제도인데요? <laughs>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모를 것 같은데.
회사마다 많이 틀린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든 지금 이 회사는 이렇게 하고 있고, 예, 이분은 지금 너무 오그라들지만 어쨌든 적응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맞아요.
이 뭐 회사 문화를 자기가 바꿀 수도 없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마지막으로 좀 딱 정해주시죠.
네.
어떻게 적응하면 좋을지.
전 간단한데요. 세 번 불러보면 익숙해집니다.
세 번.
세 번 불러보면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져요. 네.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김성우 부장님, 늘 김성우 부장님 하다가 영어로 하비가 되셨어요. 그러면은 하비 킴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약간 영어로 얘기한다 생각하고 하비 이거 좀 어떻게 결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그걸 내 순간적으로 이름 부를 땐 영어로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영어에는 부장님 붙일 수가 없거든요.
일부러 합의하지 말고 허비 약간 이런 식으로 예.
하비 결제해 주세요.
예, 뭔가 그러면 될 것 같네요.
<laughs> 그러면은 알았어. 그렇게 하고 결제. 그 세 번만 딱 하면은 통과될 겁니다. 네.
뭔가 마인드를 좀 바꿔야 될 것 같네요.
피카츄도 뭐 피카
예.
결제해 주세요. 그리고 전무님이 부르십니다.
네. 아, 이때는 딱 미국인 됐다가 이제 그 다음엔 한국이 다시 되는 거죠.
하고 <laughs> 순간적으로 한 세 번만 하면은 자연스러워집니다.
이제 유교 문화 딱 받아들여가지고 이제 해주십시오.
맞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세 번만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세 번만 하면 된다. 약간 좀 무책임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예, 두 분은 어떤 솔루션이 있을까요?
저도 비슷해요. 그 문화에 적응하는 게 좀 맞다고 보고요. 거기 회사에서 정한 방침이니까 무조건 적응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 뭐 영어식으로 발음하셔도 좋고
네.
음.
아니면은 근데 굳이 일단 한국식 이름은 생각하지 말고 물론 좀 혼동이 있겠지만은 무조건 영어 이름 부르기 위해서 노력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오글거리지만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해야 된다.
예.
과장님도 똑같은가요?
네, 사실 정말 금방 적응되고 나중에 그 어떤 순간들은 되게 편할 때도 많아요, 정말.
네.
네, 그래서 그냥 너무 높은 그 상사를 갑자기 그 영어 이름 부르기는 처음에는 좀 어려운데, 어, 네, 뭐 적응이 됩니다, 이런 거는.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세 분의 솔루션은 그냥 하시라 합니다. 네.
근데 하다 보면 재밌어요. 좀
<laughs>
아,
즐겼으면 좋겠어요. 아까 피카도 있고 저 이때 잠깐 있었던 직장 같은 경우에도 뭐 베이더, 뭐 레고 이런 분들도 있었어요.
즐기시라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자기 영어 이름을 자기가 마음대로 정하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그런 재미도 있지.
예, 뭐 엔젤이란 분도 있고 그러니까 별별 분이 다 있어요.
아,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즐기시면서 뭐 이 이름은 재밌네, 뭐 이 사람 뭐 피카츄네 이런 식으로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오그라들지만 딱 세 번만 해보시면 된다고 하니까 네, 혼을 담아서 한번 허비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8년차 남자 과장입니다. 저는 회사에서 하루에 수백 번 제 허벅지를 찌릅니다. 회사에 개념 없는 후배가 너무 많아요. 회의 전에 회의실 세팅도 안 해놓는 후배, 회식에서 고기 굽는 부장님을 천진난만한 표정으로 바라보다 고기를 다 먹고 부장님을 애타게 쳐다본 후배, 부서에서 제일 늦게 출근하고 제일 빨리 퇴근하는 후배, 선배가 보낸 메시지를 5시간 뒤에 읽는 후배 등등등. 제가 허벅지를 찌르는 이유는 뭐라 하고 싶지만 뭐라 하면 안 될 것 같아 참기 때문입니다. 몇 번 참지 못하고 후배들에게 말했더니 제가 젊은 꼰대가 돼 있더라고요. 화를 내거나 욕을 하는 것도 아니고 담담한 말투로 야, 그래도 우리 중간은 하자. 출근도 중간, 퇴근도 중간. 알았지? 이렇게 담백하게 말합니다. 꼰대란 말을 들은 이후로 그냥 말을 말자 참는데요. 참는 게 너무 힘듭니다. 다들 왜 이렇게 개념이 없는 건지. 젊은 꼰대가 되더라도 말을 할까 고민 중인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꼰대인가요? 저는 계속 참아야 할까요? 터트려야 할까요?
사연 보내셨나요?
근데 굉장히 현실적인 고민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본인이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거를 얘기를 해야 될까 말까부터 굉장히 고민을 하고 계시고, 이게 말을 하면 꼰대라고 또 오명을 쓸까 봐.
근데 이거는 꼰대 오명을 쓴다 하더라도 저는 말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건 꼰대 문제가 아니라 그 기본적인 문제거든요. 물론 이제 뭐 출퇴근 시간은 좀 그거는 좀 약간 좀 제외한다 하더라도 뭐 메일을 보냈는데 5시간 뒤에 어떤 회신을 한다든가 그거는 일단 업무상 기본이 안 돼 있는 겁니다.
네네.
예, 그래서 그 이 사연 주신 분이 판단했을 때는 뭔가 이거는 뭐 꼰대 이런 거가 상관없이 뭔가 기본적으로 이거는 정말 지켜져야 된다. 그게 판단되면은 어떤 그 선배 입장에서 그 후배 분들을 위해서는 이거는 좀 지적하고 그 혼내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저도 착한 부장이긴 하지만은 뭔가 물론 저는 이제 뭐 이렇게 혼내진 못해요. 저도 착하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지적은 해줍니다. 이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정도의 저는 지적은 해드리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 네 가지가 있거든요. 회의 전에 회의실 세팅도 안 해놨고, 그리고 회식에서 고기 굽는 부장님을 천진난만한 표정으로 바라보다가 고기를 다 먹고 부장님을 애타게 쳐다봤고, 그쵸.
네. 더 갖고 오란 얘기죠.
더 구워라.
네. 네.
네. 세 번째, 부서에서 가장 늦게 출근하고 가장 빨리 퇴근하고.
네 번째, 선배가 보낸 메시지를 말씀하신 대로 5시간 뒤에 읽었고.
손 실장님께서 뭔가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laughs>
저는 그 조심스럽게 그 사원,
네네.
네.
후배 사원 편을 조심스럽게 들고 싶은 게 뭐냐면, 예,
오, 이번에는.
오,
갑자기요?
왜냐면 새롭진 않습니다.
새롭네.
그 일을 잘하는 사원이라면 제 사원 때 모습인 것 같아서 약간 건방짐이 있는 사원인 것 같습니다.
오.
회의실 세팅에서 내가 컨텐츠 보고서 다 만들었는데 세팅을 해놓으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선배님은 뭐 하세요?
<laughs> 아, 예.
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자료조사나 내가 다 했어. 그럼 선배님은 뭐라도 역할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무언의
압박.
오, 일리 있네요, 그거는.
압박, 항의일 수 있습니다.
항명.
일리만 있을까요? 그 두 번째는 고기 굽는 것도 부장님이 일을 너무 잘하니까 이쁜 거야.
예.
하나라도 이렇게 입으로 넣어주고 싶어.
아,
너는 아만해.
그건 일리가 좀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해가 왜 없어요?
<laughs>
저는 진짜 육회사주는 저는 진짜 일을 잘하면 농담 삼아도 그 얘기하면 저한테 야라고 해도 된다고 합니다. 자기 역할을 최대한 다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저는 사연 보내주신 분에 좀 집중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는 굉장한 꼰대 꿈나무죠. 꼰대는 아니지만 아직 말을 안 했기 때문에 꼰대 꿈나무의 가능성을 가지신 분인 것 같고요. 부장님은 잘 모르겠어요. 부장님이 고기를 굽는데 본인이 가서 구우시든가 후배들이 안 간다고 탓할 게 아니라 본인도 먼저 가서 구워보시고 그러면 후배들이 오는지 안 오는지 한번 보시고 그리고 부장님의 마인드를 확인해 볼 필요는 있죠. 부장님이 내심 구우시면서 이것들이 언제 오나 기다리시는지 아니면 진짜 이 고기는 내가 구워서 내가 맛있게 먹을 거니까 건들지 마인지. 그러니까 그 두 분의 두 스타일의 리더를 다 만나봤었거든요, 저는. 계속 구우세요. 언제 누가 와서 집게를 뺏어가나 보시는 분.
와.
계속 구우세요.
좀
고기 내가 먹을 거니까 건들면 죽여버릴 거야 하시는 분. 고기는 내가 굽는 거야 라고 딱 정해놓으신 분. 이런 두 부류가 다 있었기 때문에 그 의중을 먼저 과장이 파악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참는다, 터트린다. 터트릴 때까지 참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좋게 얘기할 수 있을 만큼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얘기는 하긴 해야 되는군요.
하기는 왜냐면 본인이 괴로우시니까. 그 사원을 보기에 본인이 괴로우시니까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맞아요. 제 생각도 그런 게 이게 괜히 내가 꼰대로 비칠까 봐 나의 그런 마음을 계속 억누르고 이러느니 그냥 얘기를 해서 내가 왜 꼰대로 비춰지는지 그 이유도 좀 알고 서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예, 약간 너무 겁을 먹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소통의 부재네요, 또. 예.
근데 직장에서 그렇게 막, 그러니까 좀 소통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얘기하기는 쉽지는 않아요.
그럴 수는 있겠죠.
예, 눈치 보이고 틀어질까 봐 관계가 얘기하기는 쉽지는 않아요.
예. 그럼 최종적으로 어떤 판단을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좀 공감이 가는 게 뭐냐면 그 회의실 세팅의 정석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가서 요즘도 이 방송을 보시는 저랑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는 게,
아, 이거 그냥 사내 방송으로 아침 조회로 트시면 안 돼요?
그냥 환기 정도는 기본적으로 하시고 물이나 뭐 커피 같은 경우는 세팅을 해놓으시는데 마지막에 안 되는 게 그 사인펜 같은 거, 그 보드마카 같은 경우가 세팅이 돼 있어야 돼요.
그럼요, 미리 확인해요.
오늘도 그것도 안 나오는 거 제가 안 나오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던지거든요.
버려야죠.
그럼 그거 주워서 버리고 뛰어와서 세팅을 해놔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아, 예?
그리고 지우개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손으로 지웁니다. 손으로 이렇게 지웁니다.
이게 약간 어필이죠.
휴지를 줬어야 되는데.
액션이죠, 액션.
예.
나 지금 손으로 쓴다.
화장실 가서 휴지라도 이렇게 해와야 될 거잖아요. 근데 아무도 안 움직여요. 그게 참, 그런데 그걸 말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참고 있는 거거든, 저도.
어.
똑같이 이 사연 분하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정석을 딱, 그걸 왜 모를까? 난 너무 답답한 거야. <laughs> 왜 세팅이 안 돼 있을까?
아.
그래서
도대체 박 매니저님은 뭐 하시는 걸까? <laughs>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보면 눈에 걸리는 멘트가 회사에 개념이 없는 후배가 너무 많아요 라는 이 멘트 자체가 되게 걱정스러운 거죠.
아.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나 혼자 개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가.
아, 예.
과연 이 회사의 문화가 나만 좀 이상한 방향으로 가는 건 아닌가라고 셀프 진단을 좀 해보셨으면
이분도
네, 본인만 또 닫혀 있을 수도 있어요.
좋겠어요. 네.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래서 그냥 모두가 불편함 없이 그냥 다 이런 분위기인 거면 본인도 좀 대바라지시고 그 상황에서 그냥 같은 레벨에서 얘기를 하시는 게.